청천벽력, 청천벽력. 반신반의, 반신반의. 천방지축, 천방지축. 군웅할거, 군웅할거. 명실상부, 명실상부. 독불장군, 독불장군. 십년지기, 십년지기. 무아도취, 무아도취. 여민동락, 여민동락. 견강부회, 견강부회. 청천벽력, 반신반의, 천방지축, 군웅할거, 명실상부, 독불장군, 십년지기, 무아도취, 여민동락, 견강부회. 청천벽력, 반신반의, 천방지축, 군웅할거, 명실상부, 독불장군, 십년지기, 무아도취, 여민동락, 견강부회.
청천벽력, 반신반의, 천방지축, 군웅할거, 명실상부, 독불장군, 십년지기, 무아도취, 여민동락, 견강부회.